메가이씨에스 5일 만에 55%, 동국 SNG 4일 만에 17%, 코어라인소프트, 두산에너빌리티, 원익홀딩스, 파마리서치 축하드립니다. 진단키트부터 볼게요. 오늘 시간외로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메가이씨에스 어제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간단히 넘기도록 할 거고요. 홍콩에서 한 달간 30명이 코로나로 죽었다. 나파 바이러스, 메가이씨에스 예전 추천부터 크게 크게 30% 이상 수익이 나왔던 애고 이번에도 30% 이상의 수익을 노려봤어야 되겠죠. 발목 추천이었고요. 5일 만에 50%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시간외로도 조금 또 반등이 나와줬고, 메가이씨에스 일봉, 자, 70% 슈팅. 이번에도 바닥 대비 70% 올라가면 요만치 올라가는 거니까 노랑 화살표 이렇게 그려줬고, 5일 만에 55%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저께 70% 도달, 오늘은 70% 넘기고 초과 상승이 나왔죠. 단 5일 만에 55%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추천주들을 크게 먹으려면 과거 타점들 복습을 잘 하시고 전체 추천주들 수익 과정 잘 복습하시고 분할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 분할 매도했으면, 어제 분할 매도했으면 오늘 남아있는 물량 또 추세 수익 극대화가 되었죠. 어제 전량 매도했으면 오늘 좀 배가 아팠다. 분할 매수만큼 분할 매도도 중요합니다. 추천주는 3시 20분쯤에 이렇게 검정색깔 별 이미지로도 표기해 드리고 있고요. 메가이씨에스 일봉 이전에 70% 올라갔다가 금방 제자리, 또 70% 올라갔다가 금방 제자리, 이 자리에서 반년선 안착했을 때 추천드렸고, 이전처럼 큰 수익을 장대 양봉을 노려봤으면 되는 거죠. 자, 단기에 바로 급등 치면서 481선 어제 때려줬고, 오늘 초과적으로 상승이 더 나와주면서 반짝하긴 했지만 5일 만에 55%의 수익을 안겨줍니다. 꼬리를 크게 남겼고 2일선에서 걸치고 힘싸움 자리에서 마감, 그리고 시간으로는 5.5% 상승이 나와주면서 또 3,000원 가까이 상승이 나온 상태고요. 내일부터 계속 이 2,800원 2년선을 종가상 지켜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거 지키면 계속 추세가 이어지면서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고, 실패하면 이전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을 조심을 하도록 해야 되겠죠. 제가 이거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자고 했습니다. 오늘 조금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고, 내일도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뒤에는 이렇게 내려가는 거, 내려가는 어깨 조심하면서 보유선 대응, 분할 매도를 잘 챙겨줄 수 있도록 합시다. 자꾸 이런 꼬다리에서 따라붙지 마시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요런 자리들을 잘 공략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시간의 상승 종목들은 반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제 셀리드 시간의 상한가 종목 볼게요. 셀리드 오늘 고가 10% 찍었다가 제자리까지 밀리고 시간외로 한 번 더 4,400원까지 올라가 줍니다. 4,400원.
여기 위에 2년선 4750 종가상 안착 중요하고요. 꼬리 가격인 4,500원도 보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월요일의 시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요일 시가 3,600원, 이게 제일 중요한 자리고, 당연히 오늘의 시가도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위아래로 두 개씩 주요 지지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바닥에서부터 추세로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는 거고, 다음은 수젠텍. 얘가 상한가 종목이었고 오늘 9% 반짝했다가 시간외로는 역시 시간외 상한가 나와주면서 8,000원 가까이 갑니다. 장중에 고점을 경신을 했고요. 요만치 올라가줬죠. 얘도 어제 설명한 대로 그리고 방금 설명한 대로 올라갔다 꺾이면 대응, 올라갔다 꺾이면 대응. 지금 올라가고 있으니까 홀딩 하시고 만약에 꺾이면 정리를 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도중에 가짜 반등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가짜 반등 요 구간에 많이 속습니다. 이렇게 쪼로록 빠져버리죠. 얘를 조심하도록 하자. 어제 다 자세히 설명했던 내용이고, 다음은 랩지노믹스. 얘는 7.8% 정도 상승이 나왔고 역시 똑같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반년선에서 힘싸움 보여주고 있었고 시간의 상승으로 2,700원까지 올라왔고요. 2,700원. 1년선 가격이 2,700원, 2,750원 정도 하죠. 여기를 종가상 안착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는 실패했고 지금 또 변곡점 2년선 3,000원도 체크하도록 하시고, 얘도 오늘의 시가, 오늘의 저가, 전날의 시가, 캔들 시가와 저가 기준으로 단기 지지 잡으시면 되고요. 다음 휴마시스, 얘는 시간에 5.9% 상승 나왔습니다. 반년선 맞고 떨어졌고요. 1570 정도. 여기 종가 상한착 중요합니다. 실패하면 이렇게 박스 나올 거고, 오늘의 저가, 전날의 시가, 최근의 저가, 동전주 가까운 구간이니까 조심을 하셔야 돼요. 적자 지속 종목이고, 얘가 남궁견 회장 엮여있죠. 이 사람이 건든 종목들이 한 번씩 해먹고, 그러니까 작전치고 상폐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기업 사냥꾼. 그래서 휴마시스는 길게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 튀어줄 때 좀 단발성으로 노리도록 하는 게 좋겠죠. 남궁견, 이 이름 석자를 잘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메가이씨에스는 추천주라서 아까 제일 먼저 봤고, 진매트릭스 이것도 어제 저항대 꺼놓은 거요. 어제 영상 보시면 되겠고, 엑세스바이오 얘는 1년선 맞고 떨어졌고요. 지금도 1년선 6,000원 종가상 안착이 중요합니다. 네, 반년선도 안착을 못했죠. 반년선 5,400원 안착하는 게 1차로 중요하겠고요. 오늘의 저가, 그리고 최근의 저가, 신저가, 지진 이렇게 3개 보시고 1년선 안착하면 여기 전고점 저항대, 다음에 내려오는 2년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년선이 여기 전고점 구간이랑 좀 일치한 자리고요. 다음 진원생명과학 3.8% 상승이고 전고점 저항 맞고 떨어졌습니다. 2,800원 여기 종가상 안착 중요. 다음 꼬리가 2년선이랑 일치한 자리, 주요하게는 저항대 2개 체크. 지지는 오늘의 저가, 여기가 1년선이랑 근사치, 전날의 시가 121선, 저가, 신저가 이렇게 5개 지지 보시면 되겠고요.